아이언의 오류는 크게 두 가지.
두 가지. 제일 큰 오류 두 가지만 일단 짚고 넘어가자는 거예요.
그거만 짚어도 어느 정도 평균 비거리 나올 수 있다.
네. 그쵸. 평균, 평, 네.
그리고 정확성. <laughs> 아, 자꾸 이걸, 이걸 못 버려요.
네.
예?
평균 비거리는
아니, 사람들이, 아니, 백십 나가는데 어떻게든 뭐 따라가고 싶어 하거든요. 네.
나의 평균 비거리는 내 것만 있는 거예요. 네.
내 것만.
남의 비거리를 따라가려고 하시면 안 돼요.
아. 하긴, 그렇죠. 그걸 버리는 게 저처럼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도 자기 비거리 중에서 어느 정도 그래도 최대치까지 끌어올리려면 두 가지를 잡으면 어느 정도 끌어올릴 수 있다.
음. 그쵸. 오류가 있으니까 거리가 안 나가는 거고, 오류가 있으니까 방향이 틀어지는 거고.
그쵸. 방향이 안 틀어지게 정확하게 그 오류를 좀 잡아낼 수 있게.
음.
그전에는 생크부터 시작했죠. 그럼 이번에는 뭔가요?
치킨윙.
치킨윙.
네.
이 두 가지면 되는 거예요. 크게.
그쵸. 클럽을 잡고 이제 골린이 분들이 제일 많이 나타나는 동작 중에 하나예요.
그죠. 치킨윙으로 잘 치는 사람이 있어요.
어, 있겠죠.
그 턱 낀 분 있죠. 턱 걸린다는 분.
네.
그분이 치킨윙으로 백구십을 날리는 거예요. 칠 번으로.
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걸 고치게 되면 또 안 맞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아이언은 잘 맞는데 드라이버 안 나간다 그랬잖아요. 당연한 거죠. 치킨잉으로 아이언 잘 치면 드라이버 절대 못 치세요.
아,
음, 이따가 뒤에 설명해 드릴게요.
어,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아이언은 뭐 백칠십 나가는데 드라이버 이백사십 나가고.
백구십.
네.
백구십 나가는데
칠 번이 백구십이 나간대요. 그럼 저보다 두 클럽 더 나가는 건데.
피칭이 백오십 나가더라고요.
그러면 채에도 약간 문제가 있다. 네, 채에도 뭔가가 있다.
차에도 문제가 있어요?
그, 네.
뭔가 있어요? 아, 뭔가 있다?
네, 그 정도면 채에도 뭔가가 있다.
아, 뭔가 있다. 최근에 또 바꿨는데 뭔가 있다.
네, 많이 서 있다.
아하, 많이 서 있다.
네.
아, 어쨌든 오류를 잡아야 일관성 있는 드라이버부터 롱아이언, 숏아이언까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음, 그쵸.
이번에 그 두 번째 가장 중요한 치킨윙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몬구골프 송영 필!
프로골퍼 박기태 피스! 자, 치킨윙이 두 군데서 일어나요. 우리 백스윙 할 때 치킨윙, 임팩트 이후 동작에서 치킨윙, 두 개가 약간 다른 의미에서 일어나요. 일단 맨 처음에 백스윙 오른쪽으로 진행하는 도중에 일어나는 치킨윙은 대부분 회원님들께서 골프가 직선 운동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초보분들이 많이 하는 백스윙의 치킨윙이에요. 골프는 헤드가 똑바로 갔다가 똑바로 와서 공이 똑바로 가고 헤드가 똑바로 가는 운동이 아니에요. 대부분 직선 운동으로 이렇게 알고 계세요. 골프는 헤드가 몸통이 회전하면서 헤드가 오픈되고 다시 close가 되면서 공이 맞고 그리고 헤드가 나가는 운동이에요. 원을 그리는 운동이에요. 처음에 치킨윙 나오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면 다 똑같은 얘기를 하세요. 헤드가 똑바로 가야지 똑바로 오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헤드를 내가 여기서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최대한 똑바로 가려고 하다 보니까 회전이 안 일어나고 팔꿈치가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공 치면서 그런 분들 되게 많으세요. 처음에 공 똑바로 빼서 이렇게 치고 이렇게 오고.
그거 삼백만 찍었죠. 그 삼백만.
그쵸?
그 요거 삼백만 찍었죠.
그 조회수 송아지 스윙인가?
이렇게 쳐가지고.
정확히 똑바로 갔죠 지금. 그렇게 하면 클럽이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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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똑바로.
네. 그쵸. 거, 정확하게 똑바로 간 거죠. 이, 이렇게 똑바로 가고 이렇게 똑바로 가고.
아, 그러면 운동신경이 있는 거네요. 똑바로 가기 위해서 몸을 이렇게 한 거니까.
<laughs> 그쵸. <laughs> 제가 드라이버 설명하면서도 말씀드렸는데 헤드가 오른쪽 어깨에서 왼쪽 어깨로 움직인다라고 했어요.
아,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그러면서 헤드가 오른쪽 어깨로 움직일 때 오픈이 되고 다시 임팩트 될 때 스퀘어가 되고 다시 왼쪽 어깨 갈 때 close가 되는 거예요. 이것만 생각하셔도 백스윙에서 치킨윙은 해결이 돼요. 팔로우 동작에서 치킨윙이 나오는 경우는 공이 바닥에 있다 보니까 이 바닥에 있는 공을 내가 들어 올려서 치려고 하는 경우, 초보분들은 이 두 가지가 다 나오겠죠. 똑바로 갔다가 다시 얘를 들어 올려야 돼.
정확하다.
그쵸.
오.
그래서 팔로우 동작에서 치킨윙을 잡는 방법 중에 하나는 팔로우 동작을 만들어 보는데 헤드가 선행하게끔 만드셔야 돼요. 드라이버 설명할 때랑 겹치는 부분이 엄청 많을 거예요. 왜? 드라이버랑 아이언이랑 스윙은 같은데 포지션이 다르기 때문에. 자, 백스윙 top에 올라갔어요. 여기서 힘의 전환, 트랜지션 일 번이 일어난다고 했어요. 헤드가 올라간 길을 그립 끝, 손이 끌고 와요. 임팩트가 되면서 손이 기다려주고 다시 헤드가 먼저 가는 두 번째 트랜지션 동작. 이 동작에서 왼팔을 강하게 피려고 노력하셔야지 치킨윙이 안 일어나요. 근데 임팩트 순간에 헤드가 역전되는 릴리즈 동작을 생각하는 게 아니고 공이 맞고 들어 올리려고 하면 이미 빠져나가 있죠.
퍼팅 이렇게 하잖아요.
네, 퍼터도 팔꿈치 모아서.
똑 이렇게 하잖아요.
네. <laughs> 어, 그 퍼터는 네, 오각형 만들어서 이렇게 움직이라고 하다가 나중 돼서는 팔꿈치가 몸 안쪽에 있는 게 더 스트로크 하기가 네, 일관성 있다고.
<laughs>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던데 똑바로 똑바로 가려고. 그쵸? 저, 저는 이렇게 합니다. 저는 이렇게 하는데 퍼팅은 똑바로 가는 거고
음. 어, 그쵸. 똑바로. 어느 정도 거리까지는 클럽 페이스가 똑바로 똑바로 다녀야 돼요.
다녀야 되는 거고.
네, 근데 우린 스윙이잖아요.
네.
큰 스윙을 할 때는 헤드가 오픈됐다가 닫히면서, 오픈됐다가 닫히면서 공을 치는 이 원을 그려줘야 돼요.
어... 그러면 제가 연습하다 생각한 게 있는데요.
음.
어깨가 막히면 치킨윙이 발생하나요?
어깨가 막혀서 치킨윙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팔로만 치는 사람들이 어깨 막히고 팔만 가니까 나올 수가 있어요.
그쵸? 그쵸?
그런 확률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 전환을 신경을 써야 된다고 했는데 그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음.
헤드 릴리즈 동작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어때요? 손, 헤드 딱 임팩트 만들었어요.
네.
그 다음에 어깨가 힘이 들어가면서 들어 올리죠.
아, 제가 그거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임팩트 때 정확하게 같이 맞더라도 시선이 나가는 게 아니고 유지를 시켜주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지 조금 더 왼팔로 컨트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막는다는 느낌으로 하면 끝까지 막혀 있잖아요. 그럼 치킨윙이 발생되니까 조금 기다려준다는 말이 맞는 거, 표현이 맞는 거예요?
음. 막혔다는 것 자체가 얘를 안 쓰는 거예요. 하체 동작을 써서 지나가게 만들어야 되는데 지나가는 게 아니고 하체 누르고 있고 막히는 거죠.
그래서 하체 리드, 하체 리드 하잖아요.
하체를 안 썼기 때문에. 음.
하체가 먼저 가고 상체가 뒤따라 가는 거다라고 해서 이걸 기다리다 보니까 막히는 사람이 꽤 있거든요.
그쵸.
하체를 보낸 다음에 상체가 확실하게 돌아줘야 되는 거죠.
그쵸. 내 몸의 중심에 가깝기 때문에 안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하체는 끝까지 목표 방향 볼 때까지 계속해서 감속 없이 스윙하셔야 돼요. 그래서 임팩트 때 뭔가 슬로우 모션 보면 이런 느낌이죠.
그쵸, 그쵸.
그래서 뭔가 기다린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하체는 그때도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체는 계속 돌고 상체가 이제 그거에 맞게 좀 살짝 늦게 따라가는 게 맞는 거예요.
그쵸. 공을 던지는데 공을 던지는데 와인드업하고 왼쪽 어깨 막아놓고 이렇게 던지는 사람 없죠.
네. 어, 그렇게 이상하다.
네.
<laughs>
내가 왼쪽을 강하게 열어줘야지 어때요? 공 쪽에 힘이 실리겠죠. 야구 선수들도 보면 올라가서 공을 빵 맞는 순간을 보는 게 아니죠. 어때요? 맞고 그냥 넘겨버리죠. 근데 골프는 이상하게 한 커트씩만 생각하려고 해요. 임팩트 모양 잘 잡아야 돼, 잘 잡아야 돼, 공 칠 때 어. 네, 스윙이에요, 스윙. 휘두르셔야 돼요. 휘두르는 동작 안에서 우리가 순간 포착했을 때 그 모양이 나오는 거지, 그 모양을 내려고 노력하는 건 저는 좀 반대예요.
제가 그래서 무릎이 나간 것 같아요. 그 모양을 내려고 막 열심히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점점 꼬이니까 그래서 이게 무릎이 틀어진 게 아닌가 싶거든요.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럴 수 있죠. 회원님들께서 막 손목의 모양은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잡아야 돼요? 이렇게 말씀 많이 하는데, 손목의 모양은 이게 맞지만 회원님께서 연습하실 때는 한 번에 그냥 지나가는 걸로만 이해하셔야 된다라고 해요. 그 부분만 신경 쓰다 보면은 골프가 약간 이건 것 같아서 막 그것만 하시는 분들 있어요.
네, 맞아요. 많죠.
그러면, 예, 그럼 다쳐요. 그 하나, 하나 동작, 하나 동작, 하나 동작 하다가.
아, 전반적으로 좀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연습 방법을 계속 생각해야 되겠네요.
그쵸.
그죠?
네, 우리 연습 도구로도 치킨윙을 잡을 수가 있어요. 백스윙을 할 때 그립 끝 배꼽에 꽂고 헤드를 오른쪽 어깨로 던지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스윙은 많이 바뀌진 않아요. 셋업이 달라져서 축이 달라지기 때문에 다른 느낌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이언은 이렇게 잡고 좀 더 높은 느낌이 있죠. 그리고 왼쪽에서 치킨윙이 나오시는 분들은 정타가 잘 안 나올 거예요. 아래에다가 반창고 같은 거 붙여놓고 그 반창고를 이렇게 떼는 연습을 해주셔도 치킨윙 동작이 조금 더 많이 사라지실 거예요.